반갑습니다. 날마다 행복한 묵상 야고보서 여섯 번째 시간, 내 이웃 사랑하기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자, 묵상 질문 일 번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최고의 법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최고의 법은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실제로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한 율법교사가 예수님에게 나와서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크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근데 이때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질문에 너무나도 쉽고 명확하게 답을 주시죠. 그럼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법이라는 겁니다. 어, 성경 육십육 권을 한마디로 요약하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 실제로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법인 십계명에도 정확하게 기록되어져 있죠. 어, 여러분, 십계명에 보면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 사랑이 담겨져 있고요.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결코 어렵고 복잡한 책이 아닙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는 너무나도 쉽고 명확하죠. 어, 근데 우리는 일부러 성경을 너무나도 어렵게 바라봅니다. 성경이 요구하는 바는 너무나도 명확한데 우리가 원하는 것을 성경에다가 투영해서 바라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명확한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요, 우리에게 어렵게 느껴지는 겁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 분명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요, 절대로 어렵지도 모호하지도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분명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이 두 가지가 절대로 분리되어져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칼빈은 자신의 책인 기독교 강요에서 십계명을 해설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의 이웃들을 반드시 사랑해야 된다. 여러분, 결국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요, 절대로 분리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내가 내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절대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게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반드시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묵상 질문 이 번입니다. 한 가지 법을 어기면 모든 법을 어기는 것과 같다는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죄라는 것을 생각할 때 큰 죄와 작은 죄를 나누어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세상의 법의 기준으로 보면요, 굉장히 당연한 논리죠. 만약 여러분이 정말로 가벼운 경범죄를 실수로 저질렀는데 살인이나 강도와 같은 중범죄자랑 똑같이 처벌한다면 여러분 너무나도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사실 세상의 법의 기준으로는요, 모든 죄를 똑같이 여기는 것은 합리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큰 죄와 작은 죄들을 구분해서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큰 중범죄들은 절대로 지으면 안 되지만 작은 경범죄 정도는 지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세상의 법입니다. 어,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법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법은 큰 죄와 작은 죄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작은 죄라도 있으면 모두 다 똑같은 죄인이라고 말씀하시죠. 실제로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혀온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간음이라는 죄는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는 엄청난 죄였죠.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죄 없는 자만 돌로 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큰 죄를 지은 자나 작은 죄를 지은 자나 모두 다 똑같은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크고 작은 죄를 구분하지만 성경은 크고 작은 죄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죠. 어, 근데 문제는 교회 안에서도 죄를 구분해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카톨릭에 가보면요, 대죄와 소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소죄라는 것은 일상 속에서 범하는 용서받을 수 있는 죄를 말하는 것이고요. 대죄라는 것은 반드시 죽음에 이르는 용서받지 못하는 죄를 말하는 것입니다. 카톨릭은 이렇게 죄를 구분해서 생각한다는 것이죠. 어, 예수님이 살았던 신약시대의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은 율법의 경중을 정해두었죠. 그래서 어떤 법은 큰 죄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되는 법이지만 어, 그에 비해서 어떤 법은 가벼운 죄이기 때문에 어겨도 괜찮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늘 야고보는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십 절을 보시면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며 모두 범한 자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실제로 당시 교회 안에는 차별이라는 무서운 죄가 들어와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회 안에서 돈이 많은 부자는 잘 대해주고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은 무시하고 천대하고 있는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어, 여러분, 너무나도 심각하고 무서운 죄 아니겠습니까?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심각한 죄를 지으면서도 이 정도의 죄는 괜찮다라고 여겼다라는 겁니다. 자신들이 생각할 때 살인이나 간음과 같은 큰 죄가 아니니까 차별은 죄라고 생각하지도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자들을 향해서 오늘 야고보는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너희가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 차별하면 살인한 자나 간음한 자와 똑같이 여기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묵상 질문 삼 번입니다. 심판을 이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어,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그 누구도 피해갈 수가 없는 죄인들이라는 것이죠. 그 심판을 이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시면 긍휼은 심판을 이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심판을 이기는 것은요, 오직 하나님의 긍휼밖에 없습니다. 긍휼이란 것은 사전적인 의미로 보면 가엽게 여겨서 돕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해 주신다는 겁니다. 절대로 우리가 스스로 죄의 값을 지불해서 심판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긍휼을 반드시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똑같은 죄인인데 그 죄의 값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의 십자가로 대신 지불해 주셨다는 겁니다. 아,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내가 받은 긍휼을 내 이웃들에게 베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 나는 하나님의 긍휼로 죄사함을 받아놓고 만약 내 이웃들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고 차별을 하고 무시한다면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그렇게 오늘 야고보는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무섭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혹시 이웃들에게 긍휼을 베풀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긍휼을요, 내 이웃들에게 갚으면서 살아가고 있냐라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누군가를 무시하고 차별하는 마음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어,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서로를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보기를 진심으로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기를 진심으로 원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하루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드릴 기도 제목은 우리 공동체가 모두를 다 같이 사랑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내가 하나님께 받은 긍휼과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는데 하나님의 긍휼로 용서받았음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긍휼과 사랑으로 내 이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랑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 시가 우리 교회의 모든 지체들 가운데 사랑의 영으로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